너무 컸다.
자, 힘, 활기. 그죠? 이제 쇠약한 거 끝났습니다. 이제 다시 힘을 되찾아야겠죠? 자, 첫 번째가 brown이네요. Brown. 원래 발음은 brown. Brown 하면은 뭐가 떠올라요?
갈색.
Brown. 갈색이 떠오르죠. 선생님이 원래 피부가 하얬잖아요. 하얬잖아. 근데 선생님 발리 갔다 왔죠? 어때 피부색이? Brown. 부러워요? 안 부러워요? 부러워.
음.
부럽죠? 자, 여기서 힘이 제일 약한 애가 누구예요? 금이죠. 그치?
음.
남자 중에서 강현이가 힘이 제일 약하죠? 그럼 힘이 제일 센 애는 누구야?
저 아니지.
태훈이. 자, 힘이 약한 애는 태훈이가 부럽죠? 부러워. 그쵸? 부러워. 부러워. 됐습니다. 체력, 힘. 이런 뜻이에요. 체력, 힘. 그쵸? 근육은 힘을 상징하죠. 자, 그는요, all brown이었어요. 몸이 좋아 보인다는 얘기네요. No brains였어요. <laughs> 그치? 머리는 없는 놈이네요. 자, brown 했고요. 다음에 sinu가 나옵니다. Sinew. 아, 좀 어려운 단어죠. Sinew. Sinew. 자, sinew. 여기 앤드루 이렇게 연결시켜봐. 앤드루는 남자 이름이잖아요. 그쵸? 앤드루. 그래서 시누, 시누. 얘 Y 별표해야죠. 시누이죠. 시누이. 됐습니다. 다 한 거죠. 자, 금이가 이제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했어. 그런데 남편 동생들이 만만치가 않아요. 다 운동하는 애들입니다. 시누이들이. 다 근육질이에요. 그래서 언니 설거지 청소해. 어우, 그 시누이 등살에 따지지를 못해요. 금이는 너무 연약하고요. 그쵸? 근육질의 그 시누이들한테 이제 괴롭힘을 당하겠죠. 시누이. 근육질의 시누이. 됐습니다. 자, 시누이 하니까 우리가 뭐가 생각나냐 하면은요, 이제 시누이 연결된 것 중에서, sinews. 적어봐. Sinews.
얘가 뭡니까? 구멍이죠? 구멍. 구멍을 좀 할 거예요. Sinus. 뭐 sinuous는 조금 이따 할게요. Sinuous는 sinus. 구멍. 자, 양말 신은 사람. 그렇죠. 양말, 지금 신발도 신었죠. 그렇죠? 자, 신발도 신었고. 왜 신발을 신었을까요? 양말을 신었어. 근데 양말에 빵꾸가 났어요. 구멍이 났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신발을 신었어. 구멍 났다는 얘기야. Aperture. Aperture. 구멍이에요. 구멍. 애를 퍽 쳤어요. 됐죠? Aperture. 애를 퍽 쳤어. 그러니까 뭐가 나와요? 구멍이 나와요. 뭔지 잘 모르겠어요?
정말 하나도.
자, 금이 한 대 쳐봐. 애를 퍽 쳤어. 치세요. 왜 그래? 뭐 이제 한국학교 됐다고 상대라고. 주먹으로, 자, 빨리 빡 쳐. 다 애를 퍽 치니까 뭐가 생겨서? 잘 보세요. 뭐가 생겼어? 구멍이 났어요, 팔에. 됐죠? 그러면 벌레들이 여기에 모이겠죠? 구멍 난 곳에. 그죠? 그러면서 벌레들이 딱 가서 보니까 괜찮은 거야. 그래서 벌레들이 뭐라 그래? 여기 모여라 라고. 오라. 그쵸? 여기 비었다 그러겠죠? 그래서 orifice. 벌레들이 오라 여기, 오라 여기 비었다. Orifice. 재미없어요? 적어야 돼. 태훈아. Orifice. 자, 다시 갑시다. 한 대 더 때려봐. 그랬더니 너무 아팠어. 그쵸? 그쵸? 아팠죠. 그래서 집에 가는 길에 너무 아파서 감기에 걸렸어요. 그래서 집에 가서 푹 쉬려고 따뜻하게 쉬려고 그러는데 문에 구멍이 났어요. 그래서 추웠어요. 너무 아팠지만 추웠어요. Aperture. 너무 아팠지만은 문에 구멍이 나서 바람이 들어와서 추웠어요. Aperture. 한 번 더 할까요? Aperture. 저 간격의, 그치? 구멍이 났어요. 그 구멍으로 뭐가 들어와? 벌레들이 딱 들어와서 야, 여기 괜찮은데? 오라, 여기 비었다 하면서 벌레들을 다 부르네요. 자, 재밌는 건데. Orifice, orifice, orifice. 오리 알아요? 오리가 담배 피는 거 봤어요? 자, 오리가 담배 피는 거 본 사람 손 들어보세요. 뭐해? 그쵸, 봤죠? 오리가 담배 피면은 담배 연기가 어디로 나오죠? 그렇죠. 구멍으로 나오죠. 오리가 담배 피스. 구멍으로 연기 나왔어. 됐습니다. 다음에 perforate 한번 적어봐. Perforate.
얘는 동사입니다. 다 구멍이라는 뜻인데 이제 perforate는 구멍을 뚫다예요. 구멍을 뚫다. 이렇게 적고요. 관통하다라는 뜻도 있겠네요. 관통하다. 그죠? penetrate, pierce 이런 거죠. penetrate, pierce. 그렇죠? 관통하다. Puncture도 괜찮죠? Puncture. 자, 얘네들은 관통하는 거니까 신랄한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내 심장을 관통하는 그런 말을 했다면 신랄할 말을 한 거잖아요. Perforate. 개미가, 자, 아까 오라 여기 비었어 했어요. 애를 퍽 쳤더니 구멍이 나서 그쪽으로 개미들이 막 모였어. 여기 맛있는 게 있는 거야. 그래서 오라 여기 비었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쵸? 그런데 흙이 있어요. 그럼 개미 집을 만들어야 되잖아. 그럼 개미가 뭐 해야 돼? 땅을 파야겠죠. 개미가 땅을 파려면 땅을 퍼내야겠죠. 한 번만 퍼내면 돼요. 퍼고 또 퍼야겠죠. 그리고 나서 먹을 거를 먹었겠죠. 집안에서. 땅을 퍼고 퍼고 그래서 먹었다. Perforate. 한 번 퍼고 퍼 그리고 또 퍼서 먹을 걸 먹었다. Perforate, perforate. 됐죠? 자, 개미가 땅에 구멍을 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 땅을 perforate! 한 번 더. 개미가 땅에 구멍을 내고 그 속에서 살잖아요. 그러면은 개미가 뭐를 해요? 땅을 퍼고 또 퍼야 돼요. Perforate! 됐어요. 다 구멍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sinuous. 구멍난 양말을 신었어. 그걸 감추기 위해서 신발을 신었어. 구멍이고요. 하나만 더 해보자. Sinuous라는 말이 있어요. Sinuous. Sinuous. 얘는 물결 모양의, 구불구불한 이런 뜻입니다. 물결 모양의, 구불구불한.
Tortuous 이런 것들 있잖아요. 구불구불한. 그래서 우여곡절이 많은 이런 뜻이 있죠. 그래서 복잡한까지 가는 거예요. 구불구불하면 복잡하니까요. 그쵸? 구불구불하면 복잡하잖아요. 일직선이 아닌 거니까. Sinuous. 구불구불한 물결 모양을. 얘는 sinew, 시누이. 시누이 장난 아니에요. 그죠? 장난 아니에요. 근육질이. 그래서 시누이의 근육질에 시달리는 모습. 아까 있는 sinuous는 구멍이 나서 양말을 신었어. 됐죠? 구멍난 양말을 신었어. 그러면 sinuous는 sinuous. Sinuous. 남자가 누운 것 같아요? 여자가 누운 것 같아요? 그쵸? 금이가 she예요. 누웠어. 일직선이죠. 구불구불하지 않아요. 그런데 관능미 넘치는 여자, she가 탁 누웠어. 자, 상상합니다. 머리, 물결 모양이죠. 내가 누워볼까요? 물결 모양이죠? Sinuous. 그래서 복잡한까지 가는 단어입니다. Sinuous는. 와, 같은 말이 이제 windering으로 나오죠. Wind는 바람이고 wind 하면은 구불구불하다라는 뜻이잖아요. 구불구불하다, wind. 감다라는 뜻도 있고, 얘 wind는요, wind 구불구불하다. 뭐 헤어 tie를 감다. Wind up은 뭡니까? 마무리하다죠. 투수 wind up. 그쵸? 완전히 감았잖아요. 몸을요. 던질 준비한 거예요. 그래서 끝맺었다는 얘기예요. 마무리했다는 얘기예요. 던질 준비는. 그리고 던지잖아요. 그래서 wind up 하면은 마무리하다. 그럼 wind up에 ing를 붙이면 뭐예요? 결국 뭐뭐가 되다잖아. 같은 말이 wrap up. Wrap up ing. 같은 말이 end up ing. 그쵸? 전부 다 뭐가 생략돼 있는 거야? In이 생략돼 있는 거죠. In이 생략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in을 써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wind가 이렇게 감는 거니까 winding 하면은 구불구불해지겠죠. 굽이 쳐 흐르는 거니까 구불구불하다. Windering. 됐죠? 다음에 meandering.
Meandering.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한 단어들이죠. Meandering. Meander가 뭡니까? Mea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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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ander. 누가 뒤에서 meander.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하겠어? 누가 뒤에서 밀면 이렇게 이렇게 막 그냥 앞으로 가겠죠. 그래서 정처 없이 걷다라는 뜻이에요. 정처 없이 걷다. Meander가 정처 없이 걷다. 뭐 굽이쳐 흐르다. 굽이쳐 흐르다. 이런 뜻입니다. 굽이쳐 흐르다. 그러니까 정처 없이 막 걷고 있는 모습이에요. 뒤에서 민다. 이렇게 밀면 똑바로 가요? 밀지마 밀지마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가잖아요. Meandering. 전부 다 복잡한, 구불구불한. 그래서 메타포가 돼서 복잡한 이런 뜻이고요. 하나만 더 적어봐. Anfractuous. 얘도 굴곡이 심한이죠. 같은 말이야. 굴곡이 심한. 그러니까 구불구불한이죠. 구불구불한. 그렇죠? 요것도 이제 시험 문제 나온 적이 있습니다. Anfractuous에서 circuitous. Circuitous. 됐죠? 회로잖아. Circuitous 도는 거잖아. 회로는 이렇게 구불구불하게 감겨져 있는 거잖아. 그죠? Circuitous. 자, anfractuous. 이 N은, LEN은 EN에서 나온 거고요. EN은 make죠. Frac은 break죠. 깨버리는 느낌이잖아요. Fraction, fracture. 전부 다 뭐예요? 조각 파편이죠. 그렇죠? 안 적어줘도 되죠? Fracture, fraction, fracture, fraction. 그렇죠? 전부 다 조각, 파편 이런 뜻이에요. 다 깨버리면 조각이 나고 파편으로 생기는 거잖아. Fragment라고 하잖아. Fragment. 그렇죠? 다 깨는 느낌이야. 깨지면 조각이 난 거고 파편으로 남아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다 깨게 만들어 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성격을 전부 다 깨버려요. 그러면은 막 복잡해지겠죠. 그죠? 하나가 아니니까. 그래서 구불구불한 굴곡이 심한, 그래서 복잡한까지 가는 단어들입니다. 이런 단어들이 조금 기억을 해주고요. 다음 시간에는 조금 많으니까 이제 추어스가 나왔잖아요. 그죠? Tuous. 이 tuous에 대한 구조에 대해서 조금 공부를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tuous.